반갑습니다. 벌써 24일 수요일이네요. 크리스마스 이브 한 달 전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한 달 전. 여름은 가고 가을은 없고 바로 겨울이 오는 듯. 날은 춥고 여러분들 계절도 춥고 주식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유에서 유를 만드는 거지만 여러분들한테는 주식은 유에서 물을 만드는 거라. 이게 무슨 말이냐. 주식이라는 회사, 주식회사라는 게 있고 주주들의 돈을 돌리는 주식 수량을 가지고 사고 파는데 만들어진 거를 없애는 게 개미들 아니겠습니까? 만원짜리가 손실이 자꾸 나는 게 이제 개미들인데 만원짜리 주식을 만원에 사서 이제 8,000원, 7,000원. 결론은 배우고 배워도 쉽지 않은 게 주식이에요. 예, 지난번부터 어떤 이야기를 내가 드렸나 하면 종목을 선택을 먼저 할 때 종목을 많이 추려내서 내고 나서 그 종목을 집중적으로 그냥 종목만 보고 매수를 하지 말고 지수가 얼마만큼 떴느냐 얼마만큼 빠졌느냐에 맞추어서 거래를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쉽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지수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종목을 찾았을 때 매수를 하는 그런 방법을 쓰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자, 약간 잔소리 같은 소리를 잠깐 아침에 이제 시작부터 전달을 했고, 해외 차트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그 해외 차트 먼저 보면 이제 다우 지수를 먼저 매번 보는데 좀 기술적 반등이 나왔어요. 나스닥은 좀 빠지고, 나스닥 종합 뜨고 S&P 500도 좀 뜨고 아래 꼬리를 실었는데, 결론은 오늘도 이제 우리 시장이 뜨고 시작하겠죠, 그죠? 뜨고 시작을. 그래, 이제 지난번에 이제 가야 될 자리에 간다, 말아야 될 자리에 말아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던졌는데, 하이닉스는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죠? 지금부터는 12만 5천원 뭐 여기까지 올 수도 있지만 안 먹는 겁니다. 안 먹는 거. 와도 폭락 나옵니다. 분명히 내가 말씀드렸습니다. 삼성전자 가야 될 자리를, 발음이 좀 가야 될 자리가 조금 늦네요. 조금 늦게 왔습니다. 올 만큼 왔습니다. 과연 82,000원, 83,000원까지 갈까요?
저는 하고 말겠습니다. 하고 말겠고, 카카오가 좀 떠야 되는데 뜨질 않고, 네이버 카카오뱅크, 셀트리온, NC소프트, 셀트리온하고 이제 NC소프트는 이제 거래를 안 하는 게 이제 가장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거래를 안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저한테 이제 교육받는 사람들 중에서 이 종목에 대해서 정석대로 해라, 정석대로 해라. 금요일날, 토요일날, 월요일날, 일요일날, 이게 날이 22일 월요일이죠. 금월, 어제 이날 이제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그 화요일날에 떴습니다. 떴는데 월요일날 문자 내용이 어떤 문자냐, 정석대로 해라, FM대로 해라는 내용을 내가 던져줬는데 하신 분이 딱 한 사람이 있어. 여기서 팔아야 되거든. 이 자리에서. 정석이 맞는지 안 맞는지 유튜브 보고 내용 한번 더 확인해 보세요. 분명히 매도하라 소리는 내가 안 드렸습니다. 정석대로 해라. 정석대로 해라. 정석대로 해라는 내용을 내가 던져줬었는데 좀 애매하게 던진 내용은 있어요. 여러분들 들으라고 내가 지금 하는 소리입니다. 정석대로 해라. 정석대로. 그 내용이 뭐냐면 파동이 이렇게 한번 쳤으면 조정파가 이렇게 한번 나왔단 말입니다. 그럼 다시 반등파가 다시 나올 거거든. 이게 지금 이 패턴이 지금 정석대로 움직이는 패턴이에요. 향후에 그럼 어떻게 정석대로 움직이냐. 답은 지금 나와 있거든요. 답은 나와 있거든요. 아름답게 보고 있습니다. 이쁘게 보고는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작은 파동 안에서 정석대로 하라는 전달사항을 드렸는데 하신 분이 한 분이 계시더라고. 정석대로 하면 항상 달콤해집니다. AM대로 하면은 좀 불편하고 FM대로 하면은 좀 달콤해집니다. 달콤해지는 효과가 좀 많으니까 웬만하면 주식은 정석대로 해야 되고, 지금은 우리 시장에서는 전 세계 글로벌 시장, 그 미국 시장을 제외하고는 정배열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테마에 따라서 정배열이 나온다는 거는 그건 정배열이 아니죠. 테마로 바로 뭐 주가를 올리고 빼는 거기 때문에 그건 정배열이라 할 수가 없어요. 보면 테마가 좀 전에 이거죠. 이렇게 이제 주가가 떠버리면 이걸 정배열이라고 이야기 못 하죠. 정배열로 이렇게 뜨고 이렇게 빠지는데 이건 정배열 역배열이 바로바로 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테마에 움직이는 거지 정배열 추세는 아니에요. 정배열 추세는 좀 완만하게, 그래서 완만하게 내려가는 게 정배열 추세거든.
여하튼 뭐 그렇습니다. 그렇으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지금은 모든 주식이 역배열에서 무엇을 어떻게 주워 먹느냐가 달려 있는데, 제가 항상 알려드리지 않습니까? 알려드리는데 거기서 이제 주워 먹지 못하니까, 아, 여기서 안 맞더라, 저기서 안 맞더라 이래서 하는데, 역배열은 역배열에 맞춰서 움직여야 되고 정배열은 정배열에 맞춰서 주식을 해야 됩니다. 이 지금 예를 들어서 그 추세가 이렇게 살아나는 추세에서 어디서 무엇을 잡아도 주가는 올라가거든. 그럼 그 사람이 다 잘한다 그러는데 똑같은 소리를 하지 말라 그러면 또 똑같은 소리를 해요. 똑같은 소리를. 그럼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지면은 먹을 게 없어요. 거의 먹을 게 없어요. 주가가 빠지는데 진입하고 있는데 힘없이 빠지지, 올라가면 바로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경험에 의해서 추려내면서 움직이는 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효과적인 내용이라고 보고 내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고 말씀을 드리면서 보들 좀 잘해 주시고, 오늘도 그 지수는 3100 갔다가 빠질 거예요. 3100 갔다가 빠질 건데, 거기서 이제 종목을 어떻게 대형주들 중심으로 움직여야 될지 테마주들 중심으로 움직여야 될지는 모르지만, 테마가 그 기술적 반등 먹기보다는 굉장히 더 힘듭니다. 굉장히 더 힘들기 때문에 오늘은 그 뭐 갭 상승을 하면은 주가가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안 해도 셀트리온, NC소프트는 셀트리온 약간 접근성이 좀 있습니다. 이것도 정석이거든요. 매수 자리가 여기가 맞습니다. 이제 오늘 종가 자리, 지금 장 시작하면서 좀 뛰고 시작하면 단기적으로 한 4, 5%는 먹을 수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 이게 정석 플레이예요. 이게 정석 플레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맞추어서 움직이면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제가 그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교육시키는 내용들이고요. 이게 이제 작은 차트 안에서 이 내용이 작은 파동 안에서 파동을 줬다가 뺐다가 다시 올리는 이런 파동의 그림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정석 플레이예요. 정석 플레이인데 이런 자리에서는 단기적으로 물리더라도 2, 3%는 먹고 나올 수 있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런 부분. 근데 이제 다른 종목들은 조금 힘들어요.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큰 파동을 보면 얘들도 정석 플레이라고는 하지만 큰 파동 속에서는 크게 또 밀릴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정석 플레이라 말씀드리기는 여러분들한테 힘들기 때문에 안내를 내가 안 해드리는 거고, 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보자. 현대차, LG 거 내가 어제 그제 내가 말씀드렸죠. LG 거, LG전자 거.
LG전자보다는 LG가 조금 더 유효하게 먹을 수 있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름다운 주식 하나를 좀 더 내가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좀 아름답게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아름다운 모습이 보이는데, 아름다운 모습. 홍차트로는 3,400원까지, 3,200원까지 단기적인 거는 먹을 게 이 자리 정도까지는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뭐 이걸 추천을 한다고 내가 이야기는 하진 않겠습니다. 추천을 한다고 이야기는 하진 않고, 이걸 좀 이뻐 보여서 내가 그 차트를 열어놓은 거니까 참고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나 하는 바람입니다. 바람이고, 그 다음 오늘 시장은 전고점, 그러니까 전고점이 요걸 볼게요. 월요일 날 고점을 탈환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음봉이 3021을 뚫고 올라가면 마무리를 하면 오늘 3021을 뚫으면 3060까지 쉽게 갈 거예요. 3060까지 쉽게 갈 거고, 쉽게 가고 나면은 이제 3100 탈환을 하면서 주가는 또 힘이 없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횡보장에서 박스권장에서 큰 욕심 내지 말고 종목을 간추려서 움직이는 게 좋고, 지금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지금도 늦지는 않았고, 지수는 주구장창 내가 말씀드리지만 지수는 폭락입니다. 폭락. 폭락. 여기가 기준선인데, 기준선이 꺾이고, 지금 기준선이 꺾이게끔 되어 있어요. 올라가더라도 꺾이게끔 되어 있거든요. 잠깐만요. 캔들이 기준선 전환선 밑에서 지금 움직이기 때문에 주가는 흘러내리게끔 되어 있고, 흘러내리게끔 올라가더라도 힘 흘러내립니다. 흘러내리니까 기본적으로 2300원 찍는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2300원 찍는다고 나와 있으니까 지금 이만큼 흘러내리는 데서도 지금 여러분들이 상승할 때 바닥에서 여기서 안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잡았기 때문에 맨날 사고 팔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수가 여기 보면은 자기 자산에 시작했던 내용 때보다 높은 자리지만은 계좌에는 거의 마이너스 한 한 50에서 한 80% 정도 됩니다. 작게 손실 본 사람들이 한 30%, 많이 손실 본 사람들이 한 80%인데 시간이 한번 지나가 보십시오. 그럼 더 많은 손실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으니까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다리세요. 기다려가지고 주가 현금화 시켜서 조정이 또 나오면 그때 매수를 하면은 안전하게 자기 자산 복구가 되는 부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충분히 있고, 요즘은 시장이 이렇게 횡보가 되니까 박스권 횡보가 나오니까 굳이 그 내용이 별로 없어요. 내용이 없으면 여러분들한테 뭐 종목이나 추천을 해주라 그러면 되는데, 잘못 추천해주면 지금 계속 내가 지금 이 종목만 이야기하는 게 잘못 추천하면은 작살납니다. 이거 내용 올려가지고 거의 손해난 게 없잖아요 지금. 그죠? 그죠? 거의 뭐 나쁜 게 없으면 여기서부터 뭐 주가가 계속 들고 있으면 수익권이지. 다 수익권이지. 응? 수익권이지. 손실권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봐보세요. 손실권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식은 이렇게 안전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그죠? 안전하게 해야 되는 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뭐 테마에 따라가 방송, 그다음에 방송 요즘 한번 봐보세요. 주가 이게 흘러내리더라도 큰 소리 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큰 소리 치는 사람 누가 있느냐고요? 있습니다. 있어요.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부산개미대장 이 태양. 내는 큰 소리 치잖아요. 내는 큰 소리 치잖아요. 그죠? 그리고 조만간에 내 유튜브에 보시면 조만간에 좀 조금 이제 사람 수가 맞아지면은 실시간으로 내가 거래를 할 겁니다. 거래를 할 건데, 여기에 준회원 가입을 하시면 아프리카 TV A 프로라고 있어요. A 프로라고 있는데 여기 들어오면 그 링크 바로 걸어서 해놓은 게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면은 그 준회원 가입해 놓으면은 가입해 놓으신 분들에 한해서 그 실시간으로 거래를 내가 할 거니까 대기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연락이 다들 가니까 대기만 하고 있으면 되니까 주식, 선물, 비트코인 저기서 실시간으로 이야기해가면서 거래를 할 준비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준비를 하시고 안 좋은 시장에 누가 돈을 먹는지 지켜보시면 될 겁니다. 오늘도 힘없는 내용, 재미없는 내용, 그러나 이쁜 내용 몇몇 가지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성투하는 겨울을 보내는 날이 될 수 있도록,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